반갑습니다. 어, 저 바깥에 있는 사람들은 안 들어오나? 밖에 어, 상담하는 사람. 어, 밖에 있는 사람도 오면 좋지, 그래도. 어, 음, 세계 최고 명당 하늘궁에 온 것을 축하합니다. 명당 자리에 와 있으면은 내가 어제 헬렌 켈러 이야기했죠?
네.
하루 삼 일만 눈 떠가지고 보고 싶은 게 있다고?
네.
제일 먼저 밤이 낮으로 바뀌는 걸 한번 보고 싶다고 하더라고.
네.
헬렌 켈러가 눈 안 보이지, 귀 안 들리지, 눈 또 말 못하지. 세 가지 장애가 있어. 그런데 그 사람이 세계적인 대학 교수가 되고 성공한 데는 설리반이라는 여자가 있었죠?
네.
어, 그 여자가 신문 광고 보고 선생을 구한다고 해서 찾아가서 했는데 그 설리반한테 교육을 받은 헬렌 켈러가 늙어서 자기 소원 세 가지를 자기 책에 적어놨어. 첫 번째가 밤이 낮으로 어떻게 바뀌는지 궁금하다는 거야. 어떻게 까만 밤이 그 밝은 낮으로 바뀌는가. 해가 뜨는 걸 한번 보고 싶다 이 말이지. 그러죠?
네.
그러니까 그 세 가지만 하면 자기는 우원도 없다. 어, 두 번째는 뭐 자기 부모님 얼굴을 한번 보고 싶다. 뭐 마지막은 사람들 살아가는 모습을 보고 싶다. 요 세 가지를 하고 나면은 삼 일간 그 삼 일만 눈을 뜨게 해주면 그 세 가지 보고 싶다 그러죠?
네.
돈 보고 싶다 그랬나?
아니요.
금덩어리 보고 싶다 그랬나?
아니요.
아니야. 알겠죠?
네.
어, 우리는 볼 거는 다 봤죠?
네.
이제 우리는 하늘궁 이 아름다운 명당을 보는 거 이거 대단하잖아.
네.
헬렌 켈러가 이거 보고 싶었을까? 못 보는 거야. 어마어마한 데를 여러분들 와서 수시로 보죠?
네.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하늘궁, 백궁 천국에 가면 여러분들 어떻게 분리되냐면 하늘궁 초대 동창생들이야. 알겠죠? 여러분이 천국에 가면은 동시에 동창이 상당히 많아. 어디서 시작됐냐면 하늘궁에서 이천 몇 년도에 출발했다 이렇게 되잖아. 그럼 여러분들은 그게 동기동창이 되는 거야.
맞잖아.
네.
그러니까 백궁에서 여러분들이 어머 하늘궁에서 몇 년 전에 있었어? 이래 되면 반가워 안 반가워?
반갑습니다.
반갑죠?
네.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이런 좋은 멤버십을 절대로 함부로 생각해서는 안 돼. 천국 가면 외롭지가 않아. 하늘궁에 있던 사람들도 있고 땅에서 데려온 사람도 있겠죠. 조상들.
네.
다 어마어마하게 반가운 사람이 많아. <laughs> 알겠죠?
네.
근데 여러분들이 하늘궁에서 온 사람을 어떻게 알아볼까? 천국에서는? 아니야. 천국에서는 눈이 특이해요. 알았죠?
아.
자기가 몇 년도 눈으로 탁탁탁 바꿔. 눈을 몇 년도 눈으로 딱 바꿔버리면 천국 동창생이 다 보여. 어머, 저, 저, 저 내가 만약에, 아니, 이, 이 사람이 가가지고 저 눈을 자기 하늘궁에다 탁 맞추면은, 아니, 전체이 같은 하늘궁에서 온 사람이 눈에 보여. 얼굴이 옛날 얼굴로 바뀌어. 얼굴로 보이는 거야, 이게. 옷은 모양은 다른데, 바로 보니까 벌써 옛날 몇 년도 눈이 딱 뜨고 있으니까 그 사람이 보일 거 아니야.
네.
다 확인이 돼요. 어머니가 왔는데 이천 년 전에 어머니가 왔다. 그러면 이천 년 눈으로 전생을 보는 눈으로 딱 바뀌면 딱 보여.
아.
재밌어요?
네.
그러면 뭐 그때 어머니로 그냥 보이고 어머니는 또 날로 내가 어린애로 그때로 보여.
아.
좋아 안 좋아?
좋습니다.
이게 모든 걸 다 할 수가 있어. 과거 미래로 왔다 갔다 할 수 있다는 거. 이게 참 특이하죠?
네.
어, 이거는 과학적으로 이 과학자들 이해를 못해. 내가 뭐 불러요 과학자가 이해하나?
아닙니다.
못하는 거예요, 전부 다. 내가 축복 주는 거 이해하나?
못합니다.
지금 목사님들이 설교하고 있죠?
네.
많은 종교 지도자들이 스님들이 설교하죠?
네.
스님들이 실제 천사 테스트 하면 그 안에 축복이 있을까?
없습니다.
없어요. 그냥 떨어져 버려. 여러분들만 축복이 들어가 있는 거예요. 여러분들은 성령이 들어가 있는 게 확인돼요.
네.
그런데 아무리 유명한 목사나 아무리 유명한 스님도 성령이 들어간 거 확인되나?
안 됩니다.
이거 와서 내가 해보잖아. 그분들이 오잖아. 내가 성령 축복 주잖아. 그 사람들은 그냥 뚝뚝 떨어져. 근데 여러분은 떨어지나? 안 떨어져. 이게 축복을 실제 주는 사람이 내가 왔는데 뭐 자기들이 축복을 뭐 주니 받아요. 누구한테 받았다는 거예요? 하늘로부터 받았대. 들어갔을까?
아닙니다.
확인이 없는. 그 사람 조상묘가 전부 맹당이 됐을까? 어, 어림도 없는 말씀.
아닙니다.
알겠죠?
네.
그러니까 뭐 하고 있는 거예요, 그 사람들이?
헛다리 좀.
연기.
아.
연기. 축복받은 자처럼 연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아, 받았나?
아니요.
나는 직접 신인이 와서 축복을 주죠?
네.
그럼 여러분의 변화가 있어, 실제.
아.
맞아, 맞아.
네,
맞습니다. 여기 온 신부님 변화 있더라?
아니요. 없어요.
내가 축복 주기 전에 없죠?
네.
여기 오는 목사님들 변화 있더라?
없었어요.
없어요. 네. 실제 내가 줘야 몸에 나타나.
네.
그죠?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하늘궁 동기동창이라는 걸 잊지 말아야 돼.
네.
맞잖아요.
네.
그러니까 뭐 하나라도 나눠 먹고 어 뭐 이렇게 서로서로 돕지만은 금전적으로 서로 피해를 주면 안 돼요.
네.
알았죠?
네.
동기동창이라고 해서 막 그렇게 하면 되나? 어떤 사람은요, 어떤 유명한 연예인은 자기 어머니가 간단하게 십억을 사기당해요. 뭐, 뭐 이상한 거 한다고, 뭐 주식한다고 샀다가 어느 날 아들 보고, 야, 내가 십억을 사기당했어. 찾을 길이 없는 거야. 자기 동생은 또 뭐 하다가 또 한 이십억을 날려. 아니, 한 일 년 사이에 집안에 아버지, 어머니 뭐 사기당한 금액이 오십억이 넘어. 이게 요새 눈 깜빡하면 고백하는 거예요. 유명한 사람들은 그 측근들이 붙어가지고 그 사기꾼들이 붙어요. 그렇겠죠?
네.
어, 그러니까 그 탤런트가 아니 몇 년 사이에 집안에 사기당한 게 한 오십억이 돼. 좀 있는 집안이라고. 있는 집안. 뭐만 손만 대면 또 뭐가, 뭐가 잘 된다고 사니까 그 손을 댄 거야. 한 일 년 만에 십억 날. 아, 이래저래 사기당한 게 한 일 년 사이에 집안에 사기당한 금액이 오십억이야. 이게 무슨 말인지 이해가죠?
네.
좀 잘 사는 사람들은 사기를 어마어마하게 당해요. 근데 이 못 사는 여러분들도 까딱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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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늘궁 같은 동기다 그래가지고 그냥 몇억 날린 사람이 있어요. 그렇게 피해보면 안 됩니다.
네.
알았죠?
네.
그런 거는 조심을 해야 돼. 알겠죠?
네.
그래서 요새는 그런 고도의 지능을 가지고 하는 사람들이 많다. 그 다음에 요새 뭐, 어, 여러분들한테 뭐, 뭐 무슨 방송에 전화 오죠? 이런 거 절대 받으면 안 돼. 알겠죠?
네.
어, 그런 거 절대 받으면 안 됩니다. 지금 이거는 정식 방송이 아니니까 뭐 이거 나가도 관계없어요.
네네.
알겠죠?
네네.
괜히 무슨 방송이 또 뭘 보도한다고?
절대 내 위해 주는 게 아닙니다.
네.
나도 안 받지만은. 알았죠?
네.
무슨 말인지 알겠죠?
네.
어, 어떻게든 피해를 주려고. 남이 좀 열심히 해서 우리가 축복 주고 이 많은 종교가 전부 연기하고 있는 거 아니야?
네.
맞아, 맞아.
네.
진짜 백이 오니까 진짜 백이 죽여라 이거야.
네. 맞.
알겠죠?
네.
그들이 보기에는 내가 이상하게 보이는 거야. 진짜 백이가 서울 안 간 놈들이 지금 판을 치고 있는 거야. 진짜 서울 간 사람이 오니까 안 간 사람들이 이거 들킬까 봐서. 이게 종교 지도자들이 연기하는 사람 많아요?
네.
진짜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나를 내가 누군지를 아는 자가 많은 게 아니라 저거 마음대로 그냥 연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 그래.
네.
그 연기에 빠져있는 종교는 앞으로 끝장이 납니다.
네.
내가 왔죠?
네.
이제 연기하는 종교 지도자들은 이제 막을 내릴 때가 다가오고 있지. 음. 연기는 영화 배우들이 하는 거지. 종교 지도자들이 마치 안에 성령이 있는 것 마냥, 마치 축복받는 것 마냥. 그러죠?
네.
그거 되겠습니까?
안 됩니다.
나는 직접 주고 여러분들이 사람도 살리고 네. 여러분들이 막 다 해.
네.
나는 직접 여러분한테 줘.
네.
근데 그런 사람이 지금 있나?
없습니다.
그 여러분들을 막 목회하는 그 사람마저도 성령이나 축복이 없는 자들이야. 연기파들이, 연기파들이. 그러죠?
네.
내가 오라니까 연기자들이 누군지 이제 알겠죠?
네.
연기하고 있는 거예요, 무대에서. 많은 헌금을 걷어들이고. 알겠죠?
네.
내가 와 있죠?
네.
어, 그렇기 때문에 신인이 와 있다는 것을 준엄하게 받아들여요. 그렇죠? 이제 초종교 지도자가 나타남으로 해서 모든 연기파 종교 지도자들은 사라지게 되는 거예요.
네.
알았죠?
네.
지금까지 연기가 통했지. 근데 진짜 배가 나타나니까 서울 간 사람이 나타나니까 안 간 사람들이 들통 날까 안 날까?
납니다.
나겠죠?
네.
근데 지금은 걔들이 나를 엎어 막 뒤집어 엎어 뭐, 뭐 누르려고 난리야. 저거 나오면 저거는 다 망하니까. 아 그래 안 그래?
네.
뭐 마치 내가 예수로 나타났을 때 어떻게든 나를 없애야 뭐 유대교가 살아남으니까. 알았죠?
네.
지금은 그때하고 다릅니다.
네.
어, 지금은 신인이 직접 와 있기 때문에 이제 연기파 종교는 전부 인간들에게 전부 연기만 했고 그거는 진짜 속에 성령이나 축복을 줄 수 있는 자가 없는 거야.
알았죠?
네.
그래서 이제 좋은 시대가 왔죠?
네.
음, 그 여러분은 천국 동창생들로 천국에 들어갑니다.
네.
앞서는 뒤성이 여러분들은 지금 이십, 삼십 년을 앞서니 뒤성이 하면서 천국으로 들어가. 알았죠?
네.
그럼 여러분은 천국의 하늘궁 동기생들이고 천국의 동창생들이야. 어디 출신? 하늘궁 출신. 아, 이거 대단하잖아. 그거 뭐 지구별에서 온 하늘궁 출신이 있는가 하면은 다른 별에서 온 출신들이 또 있다고, 하늘궁 출신들이. 그건 이름이 하늘궁이 아니야. 여기는 한글을 쓰니까 하늘궁이지. 그거는 하늘궁이라고 안 해요.
네.
그 출신들이 다 달라. 그래 안 그래?
아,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천국 가면은 단결이 돼 있겠어 안 돼?
네.
여러분 천국 가면 동창회 돼요.
네.
<laughs> 다 연락돼 버려. 쫙 연락돼서 모이자 그러면 다 모여가지고 여기서 뭐 전체가 나타나서 뭐 떠들어 살고 뭐 그런다니까.
회장님도 있겠네요, 신님.
어? 근데 그 천국에서 있으면서 옛날에 전체의 모습을 여러분들이 보는 거야.
아,
여러분들이 또 지금 현재 모습하고 비교도 해보고, 어머, 저게 옛날에 전체이잖아. 지금 전체하고 하늘과 땅이네. 저런 얼굴 들고 뭘 하고 돌아다녔을까? 아, 거기서는 그러겠지. 그래, 안 그래? 어머, 저게, 저, 저 눈썹이 저게 뭐야, 저거. 어머, 저, 저 옷이 저거, 저것도 옷이라고 입었나? 보겠지, 그죠?
네.
그렇게 보이는 거야. 재밌죠?
네.
천국의 동창, 동창회 재밌겠죠? 그럼 다 모이죠. 뭐 영숙이도 모이고, 저 서진이도 모이고. <laughs> 또 이제 거기서 또 저 전체가, 아, 내가 동창회 회장이야. 그러고 나타나고. <laughs> 재밌겠죠?
네.
그러니까 거기 백궁 가면은 천국에 여러분들이 동창들이야. 그걸 명심해요.
네.
그러니까 사이좋게 지내야 돼.
네.
알았죠?
네.
그래서 와서 얼굴을 익히고 자주 보는 것도 대단히 좋은 거야.
네.
알겠죠?
네.
왜냐면 그거 가면 추억이잖아. 아, 여기에 있던 것도 추억이야. 아유, 하늘궁 동창은 몇 월 며칠 날 어디에 모이시하면 천국에서 <laughs> 전부 다 모여오는 거야. 전부 남자 여자가 뒤바뀌어가지고 전체에 있는 남자가 내가 나타나는 거야. <laughs> 전체 여자로 가게 돼.
저 남자였는데 신님한테 제가 여자로 바꿔달라 그랬어요.
아, 여자를 바꿔줬잖아.
네.
남자로 돼 있었거든.
네. 여,
그러면 이 사람들이 성별이 바뀌어가 만나. 재밌잖아?
네.
근데 그 옛날의 모습이 보여. 여자로 있던 모습이 보인다니까. 전체가 남자로 돼 있어도 천국에서 여러분이 쳐다보면 요때 모습이 보이는 거야.
네.
재밌죠?
네.
아, 그래서 내가 여러분들이 천국 동창에서 만날 거를 미리 알려주니까 사이좋게 지내요.
네.
알겠죠?
이 진짜 축복과 성령이 없는 사람이 사람들한테 연설을 하면은 감동이 없어.
네.
가짜 성령이니까.
네네.
그래 안 그래?
네.
그러니까 교회들이 왜 지금 내리막길로 가냐?
음.
진짜 성령을 가지고 있는 자가 단 한 명만 있으면 불이 붙지.
네, 맞아요.
여기에 하늘궁에 불이 붙는 거야. 내가 와 있으니까.
네네. 맞아요. 감동이.
그래 안 그래? 저쪽은 뭐래? 불이 꺼져가.
네, 감동이 없어요.
연기, 연기 종, 연기자들의 종교가 있었던 시대는 이제 끝나야 돼.
네.
종교가 연기로 계속됩니까?
안 됩니다.
그건 탤런트들이 연기는 하는 시간이 정해져 있어. 맞아, 맞아.
네.
시간 지나면 감독이 어, 연기 그만해. 그러면 집에 가야 돼. 그래, 안 그래?
네.
그 연기자들은 그 시간이 딱딱 정해져 있다. 알았죠?
네.
그러나 신인은 시간이 정해져 있나?
아니요.
아니에요. 그래가지고 빨리 시작합시다. 오늘은 토요일이니까 재밌죠?
네. 네.
여러분은 하늘궁 동기생이고 천국에 가면은 동창생이야.
네.
알았죠?
네.
앞서근이 뒤서근이 하고 갔으니까 전부 동창생이지. 알았죠?
네.
모르고 있었던 거 아니야?
어, 몰랐어요. 몰랐어요, 신님. <laughs> 동창회가 있는 거 몰랐어요.
천국도 가면 동창회가 있어.
네, 몰랐어요.
어느 별에서 왔느냐 그들이 자기들끼리 뭉쳐.
네. 네.
여기도 마찬가지고.
네.
천국 그 나쁘지 않은 게 아니라 좋은 일로 뭉친다.
네네. 네.
재밌잖아.
네네.
그래 옛날 생각하고.
네.
알았죠?
네네.
어. 근데 그거 가서 어머 내 도, 대학 동창 만나기 어려워.
네, 없죠. 없어요.
있을까?
없어요. 예.
없어요. <laughs> 저 서울대에서 천국 들어간 사람이 몇 명 있겠어? 내가 보내준 사람이 없어.
없지요. 네.
그러나 하늘궁 동창은 무지수야.
네.
맞잖아.
네.
그렇죠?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천국 가기 전부터 파워가 있는 거야. 동창 라인이 쫙 있어. 천국 가서도 안 외롭지?
네.
재밌죠?
네.
어, 그래요.